오늘은 시월 십일이고요. 아홉 시네요. 어, 구 일차, 이 일차, 이 일차. 어, 다이어트 이 일차. 다이어트 이 일차고요. 오십 점 이, 어제보다 팔백 그램 감량했어요. 팔백 그램, 오십 점 이고요. 오늘은 다이어트 이 일차예요. 어, 어제보다 팔백 그램 감량했고요. 어제보다, 예, 제 목표는 사십팔 킬로그램. 사십팔 킬로그램입니다. 오늘은 아홉 시 이 일차 아침이에요. 아홉 시 반이고요. 간단하게 황도복숭아로 끝. 오늘 이 일차, 삼 일차, 삼 일차 저, 점심식단이에요. 현미밥에 황도복숭아, 어, 양배추 쪘어요. 그리고 청경채, 참나물하고 이렇게 이렇게 저희 오늘 점심식단 하고요. 이따 과일이나 하나 먹을까 해요.
한 접시보다 맛있다. 너무 별로지요? 응.
오늘은 그 이거 먹으러 왔는데요. 제 양은 요만큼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예 안 먹을 수 없고. 아, 예전에는 이거 다 먹었는데.